자, 오늘 고난, 이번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은 창세기 삼 장을 가지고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을 한번 풀어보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세기 일 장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 내용을 다룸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분명 온 천하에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모든 세계의 주인됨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에서는 우리 사람을 만든 내용이 소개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만들고 특별히 우리 사람을 만물 중에서도 아주 가장 존귀한 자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 더 나아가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자로 세웠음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삼 장에 와서 이제 인간의 모든 생사 뭡니까 고락이랄까요? 우리가 겪는 모든 어려움과 이런 문제가 어디로부터 출발되었고 하나님께서 이런 인간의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게 되었고 이 이후에 하나님의 계획이 어떠한가 하는 것이 삼 장에 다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성경 창세기 삼 장 이후에 나타난 성경 육십육 권은 창세기 삼 장을 결국에 삼 장에 나타난 인간 타락과 이것을 어떻게 풀어갈 것이라는 그런 내용들이 삼 장 속에 전부 들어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은 원시복음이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보면은 창세기 삼 장을 어떻게 보면은 나머지 성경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쪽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세기 삼 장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성경에 있어서 가장 어떤 중요한 일 중에 이, 이 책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죄의 기원이 어떻게 됐는가, 어떻게 해서 이 땅에 죄가 들어오고 우리가 계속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시, 지신 것 아닙니까? 계속해서 구약에 나타난 제사의 모습이라든지 선지자들이 뭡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 돌아오라고 외친 사건이라든지 신약 성경의 죄의 문제라든지 이런 모든 문제가 결국에는 뭐로 출발한다면 창세기 삼 장에 나타난 이 죄의 문제로부터 시작되어지고 어떻게 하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그 원 상태로 복귀할 수 있는가, 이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죄가 어디로부터 들어왔는가 이것을 살펴봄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십자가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죄와 싸워 이겨야 되는데 죄의 근원을 알지 못하면, 근본을 알지 못하면 어떻게 이것을 싸워 이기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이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가장 간교한 이것을 사단은 이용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대 똑같아요. 우리가 가장 잘났다고 하고 가장 자랑할 만하고 때로는 이런 것이 하나님 영광 돌려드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잘난 분이 자칫 잘못하다 보면 사단에게 이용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반대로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봤을 때는 가장 초라하고 이것 가지고 못해하며 내 자신이 낙심되고 어떻게 보면 한심해할 수 있는 이런 것이 때로는 보면은 내가 가장 약한 부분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들어 가장 또 강하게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신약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의 가장 약한 부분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강하게 사용하시고, 사도 바울이 자기가 잘났다고 했던 것은 배설물과 같이 버리면서 과감히 그것을 버리지 않았습니까? 그거 잘못 치고 있다가는 사단의 종노릇 할 수 있어요. 오늘 뱀이 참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모든 짐승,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던 말하던 좋게 표현하면은 가장 똑똑하고 참으로 현명한데 이것이 잘못 이용되다 보니까 사단에게 이용되다 보니까 가장 좋은 것이 간교한 이렇게 바뀌어버렸습니다. 이 뱀이 이용당한 거예요. 어리석은 곰이 이용당한 것이 아니라 우묵한 소가 이용당한 것이 아니라 아주 똑똑한 이 뱀이 결국에는 사단에게 이용당했다는 사실. 우리 교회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 보면은 좀 잘났다고 그 뻐기고 다니다 보면은 뭐 잘났다고 자랑하고 조금 배웠다고 아니면 돈 있다고 하다 보면 그것이 결국에는 사단에게 이용되어집니다. 교회에서 보십시오. 교회에서 사단에 이용해서 교회를 깨고 하나님의 그 뭡니까 복음을 이, 이 가로막는 이런 대부분이 보면은 이 잘난 것에서 그럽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무리들도 못난 사람이 못 박은 거 아니에요. 그 유대의 최고의 학자들, 최고의 지도자들, 성경을 잘한다는 전부 그들이 자랑하는 그것이 결국에는 하, 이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아야 될 그것이 가장 잘났다고 하는 그것이 결국에는 사단에게 붙들림 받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가장 큰 죄를 짓는 이런 쪽으로 쓰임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자랑하는 거, 여러분 잘났다고 생각하고 여러분 뭔가 이런 거 있다면 그거에 오히려 특별히 파수꾼을 세워야 됩니다. 그거와 싸워야 돼요. 여러분이 그거와 싸워야 돼요. 내 약한 거하고 싸울 것이 아니라 그것과 싸워야 돼. 그것과. 자기를 철두철미하게 복종시키고 그걸 내려놓지 않으면 사단에게 이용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일 절, 뭐 삼 장 일 절부터 그것이 우리가 여기서 배울 교훈이 있어요. 자, 보면은 이, 이, 이 사단이 첫 번째는 뭔가 하면은 죄는 반드시 사단과 이 관계가 있어요. 자, 쭉 살펴보면은 두 가지가 결합할 때 죄라는 것이 탄생합니다. 첫째는 뭔가 하면은 이 하와 속에 있는 이 욕심이란 이 그릇과 욕심이라는 밭과 이 사단이 주는 이 거짓말, 욕심과 거짓말이 매칭될 때, 풀렸을 때 거기서 탄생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 짓고 나면 아, 그 사단이 죄 짓겠어요? 귀신이 죄 짓겠어요? 나, 나는 상관없어요. 아니에요, 상관있어요. 내 속에 욕심이 없으면은 사단이 아무리 거짓말해도 내 속에 그것이 반응하는 것이 없으면, 없으면은 죄가 탄생하지 않습니다. 그냥 거짓말에 거짓말로 그냥 끝나. 그냥 사단이 그냥 거짓말하는 게 그냥 뭡니까? 공중에 떠도는 거짓말로 끝나. 아무 것이 없어요. 이것이 뭔가 매칭이 될 때, 하와 속에 있는 욕심과 매칭이 될 때 다 그냥 써요. 하와 속에 그냥 욕심만 가지고도 죄가 성립이 잘 안 됩니다. 이 죄는 보면 분명히 이 두 가지가 딱 매칭될 때, 자, 이 두 가지가 매칭될 때 죄가 탄생하는데, 죄가 생기는데, 자, 이 두 가지를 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두 가지에 대해서 이것을 이길 수 있을까? 한 가지만 바라봐도 안 돼요. 두 가지가 분명히 이 두 가지 문제가 이, 이 합해서 죄가 되기 때문에. 자, 먼저 우리 자신을 바라보십시다. 우리 자신. 내 속에서 뭐가 있는가 하면 이 욕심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은 욕심. 그래서 이 욕심이라는 것이 좋게 말하면 이 욕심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더 우리를 improve 시키고 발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만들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만약에 우리 속에 어떤 이런 진취적이고 뭔가 초조 이런 것이 없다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땅은 그냥 그냥 내버려두고 그냥 다 그냥 어떻게 보면은 내, 내버려뒀을 거예요. 우리 속에 뭔가 진취적이고 좋은 이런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걸 해나갑니다. 이 욕심이 좋은 쪽으로 쓰이게 되면 어떤가 하면은 이 좋은 쪽으로 쓰이게 되면은 굉장히 정말 어떻게 보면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지상 명령을 이루는 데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잘못 쓰게 되면은 딴 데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을 다른 동물, 다른 동물들은 그러잖아요. 진짜 그게 없잖아요. 그냥 자기 배부르면 끝나는, 천년이 지나도 제자리입니다. 천년이 지나도. 천년 전에 호랑이, 지금도 호랑이 하나도 변변해요. 천년 전에 원숭이, 그 지금도 원숭이 그대로예요. 하나도 발전이 없어. 그러나 사람은 그러지 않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자유의지. 자, 우리가 한 가지 살펴, 이 욕심, 어떻게 하면 우리 욕심을 건전하게 잘 쓸 수 있을까? 이거 잘못 쓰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이 속에, 내 속에 있는 뭔가 이, 이, 이 뭡니까, 이 진취적이고 도전적이고 뭔가 더 발전하려고 하는 이 좋은 것을 좋게 쓰면은 엄청나게 하나님 앞에도 크게 쓰임받고 하나님 앞에 상급을 쌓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게 잘못되면은 오늘 하와는 이걸 좋게 써야 될 걸 이걸 잘못된 방향으로 나갔습니다.
자, 이 욕심, 욕심이랄까요? 내 속에 있는 진적인 이런 긍정적인 이것을 잘 컨트롤하기에는 오늘 본문을 보면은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 하와는 누구 이것을 어떤가 하면 아담과 함께하고 계속 이렇게 했다면은 아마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명령, 이 동산을 다스리고 땅을 정복하고 이쪽으로 긍정적으로 나갔을 거예요. 그러나 이 하와가 아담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누구와 함께 했는가? 지금 뱀하고 자꾸 이야기할, 이야기하는 거지. 뱀하고. 누구와 함께하느냐, 내가 선 자리가 어디냐, 내가 어느 곳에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은 제일 먼저 말하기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앉을 자리, 설 자리를 분별하고 함께할 사람, 함께하지 않아야 될 사람을 분별하고 내가 들어야 될 소리, 듣지 않아야 될 소리를 분별할 줄 아는, 여기서부터 출발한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의롭게 살려고 한다 할지라도 내 주위에 전부 들려오는 소리가 맨날 그런 거짓말 속이는 소리만 들려오고, 내가 아무리 깨끗하게 살려고 할지라도 내가 선 자리에, 내가 그 선 자리가 항상 죄인의 자리, 악인의 자리, 거기 있으면은 결국에 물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 무엇을 생각하느냐, 내가 어디에 서 있느냐, 이것은 충분히 내 자유의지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의지를 잘 사용해서 내가 오늘 가야 될 곳, 가지 말아야 될 곳, 해야 될 말, 하지 말아야 될 말, 내가 들어야 될 소리, 듣지 말아야 될 소리, 내가 눈을 바라봐야 될 것과 바라보지 않아야 될 것, 이것들을 먼저 구분해서 여기 이것만 잘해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 내 속에 있는 이것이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요즘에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맨날 인터넷에서 폭력적인 것, 아니면은 무슨 저 음란한 것, 아니면은 뭐 맨날 이런 거 보니까 그런 거 보는데 내 속이 그런 걸로 찰 수밖에 없죠. 그러나 좋은 사람들과 만나서 좋은 대화를 하고 성도들과 같이 대화하고 서로 교류하고 해보십시오. 내 속에 더러운 게 있다가도 그냥 욕심 뭐 이런 게 막 안 좋은 게 일어나다가도 싹 가라앉는 거예요. 싹 가라앉는 거예요. 오늘 하와가 이거 눈을 잘못 떴어요. 눈을. 눈을 잘못 뜨고 지금 잘못된, 잘못된 자리에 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그 욕심 발동하고 결국에는 죄를 짓는 겁니다. 분명히 보십시오. 분명히 오늘 동산 중앙에는 어떤 게 있은 줄 아십니까? 동산 중앙에는 선악과도 있었고 생명과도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는 것은 선악과 먹지 마라 그랬지 생명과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동산의 나무들 먹을 마, 먹을 수 있는 많이 있어요. 그 많은 것 놔두고 왜 거기 가서 그 먹지 말라는 그 나무 앞에 가서 맨날 그거 쳐다보고 왜 거기 가서 자꾸 입맛 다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뭡니까? 이, 이 사단이 와서 뱀을 통해서 와서 딱 그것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선자리가 거기 가 있으면 분명히 당산나무 밑에 가서 쳐다보면서 야 저것이 나한테 뭐가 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분명히 귀신이 와서 저것이 뭐 해준다 그러면 그, 그 우상을 섬길 수밖에 없어요. 맨날 돈, 돈에 매여가지고 거기 빠져 있으면 돈이 신이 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죄가 거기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식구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좋은 것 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교회에서도 가능하면은 은혜스러운 사람하고 같이 있어요. 좋은 말 하는 사람하고 같이 있으십시오. 맨날 불평하고 맨날 원망하고 맨날 시험하고 이런 사람하고 같이 있다 보면 결국에는 내가 시험 안 되려고 해도 시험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좋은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은 그것이 플러스, 서로가 서로에게 플러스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교회를 점점 막 좋게 막 이 번져나가는 거예요. 우리 그걸 잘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 욕심을 이기는 방법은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우리가 또 한 가지는 뭔가 하면은 해야 될 것이 뭔가 하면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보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것. 내가 갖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나한테 필요가 없든지 아니면은 때가 아니기 때문에 안, 주, 안 거예요. 여러분, 아, 내가 갖지 않은 것을 자꾸 먹지 말라는 것을 자꾸 하려고 하지 말아요. 나에게 주신 것을 보십시오. 먹지 말라는 건 딱 하나였고 먹으라는 것은 전부였어요. 전부. 먹지만 딱 하고 나머지는 다 먹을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하와의 어리석음을 지금 똑같이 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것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을 바라봐요. 이것을. 지금 생명 주시고 지금 뉴욕 땅에 사는 것, 맨하탄에 가면은 뭡니까? 전철에 지금 누워있는 사람도 거기 있는데 여러분 방이 크든 적든 지금 그래도 살 수 있는 것, 이곳에 있는 것만으로 감, 그리고 이 시대에 살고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시고, 이 시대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구백사십오 년 사십삼 년에 태어났다면은 그 전쟁 가운데 살아야, 살아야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나 지금 우리는 그, 그, 여기서 이 시대에 사는 것, 먹을 것 풍성하죠. 얼마나 좋은 시대. 이것 하나만 봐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에게 준 거 감사할 것 너무 많은데 이것 안 보고 왜 자꾸 그 뭡니까 선악과 그 앞에 가서 자꾸 그러냐고요. 그거 줘도 못 먹어. 그거 배도 안 불러. 죽어. 왜 거기서 그러냐고요. 여기서 출발한 거예요. 여기서.
우리 속에 참 주신 거 많이 있고 이거, 이거 바라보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헤아려 보십시오. 오늘 하루 종일 감사나도 다 감사가 안, 다 못할 거예요. 하루가 아마 봉득같이 얼굴이 환해질 거예요. 나에게 준 거 생각해봐요. 두 번째는 보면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거짓말이에요. 사단이 주는 거짓말. 이거는 사방군데 있습니다. 우리 살다 보면은 항상 이것이 있어요. 이 거짓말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이 보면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사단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먹어도 죽지 않으리라. 근데 거짓말이었거든요. 근데 죽는, 먹으면 죽는다 소리보다는 죽지 않으리라 하는 소리가 더 듣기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벌써 그것을 쳐다볼 때 자기 속에 욕, 욕심이 발동하고 뭔가 먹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먹지 말란 것보다는 먹어도 괜찮다. 그 소리가 더 유하게 보이면서 더 나아가서 한 발 더 떠서 한 발 더 나가서 먹으면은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 이러니까 그냥 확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쳐다보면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면서 자꾸 거예요. 여러분, 이 거짓말 지금 여러분 한번 쳐다보십시오. 세상 것을 바라보면은 전부 그렇습니다. 세상 것 가지면은 뭔가 하면은 행복할 것 같고, 그것 가지면은 하나님과 같이 될 것 같고, 그것 가지면은 뭔가 다 이렇게 될 것 같은, 여러분 그렇게 비치는 것은 거의가 세상은 다 거짓말입니다. 사단이 주는 거예요. 사단이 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너무나 쉽게 속는 거예요. 하와가 이게 낫습니다. 이게 쉽게 우리는 지금은 속고 사는 게 너무 많습니다. 이 거짓말에 너무 노출되어 있어요. 거짓말을 이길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이 땅에서 이 세상 문명 어떻게 보십시오. 아, 뭐 하나 보면은 막 영화 본, 영화라든지 아니면 이런 거 막 세상 문화 그거 하면은 막 뭔가 막 나는 기쁨 줄 것 같은데 아니요. 점점 그것을 기쁨 줄 것 같은데 문화활동하고 막 하면 뭔가 만족할 것 같은데 그게 만족이 되지 않습니다. 돈을 가지면은 뭔가 될 것 같은데 되질 않아. 뭔가 배우면 다 될 것 같은데 되질 않아. 결국에는 속아넘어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끌려드는 거거든요. 끌려드는 거예요. 세상으로 끌려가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 거짓말을 이길 수 있을까? 성경은 분명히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 다른 것 없어요. 거짓말의 반대가 뭡니까? 거짓말 반대가 뭐예요? 안 거짓말이지. 거짓말의 반대는 진리입니다. 진리. 옳은 거, 바른 거 진리입니다. 요 창세기 삼 장 일, 삼 장에서 보면 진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 이 아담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이 그래서 진리, 하나님의 말씀된 성경을 캐논이라고 합니다. 캐논. 잣대. 잣대 중에서 여러 잣대가 가장 바른 정확한 잣대, 기준되는 잣대, 이 캐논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 속에 없으면 백 퍼센트 속습니다. 기준이 없는 거예요. 결국은 사망으로 가는 거예요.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망으로 가는 겁니다. 기준이 없으면 끌려갈 수밖에 없죠. 백 퍼센트 끌려가는 거예요. 백 퍼센트. 그러나 기준이 있으면은, 기준이 있으면은 이걸 뭐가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 하와 속에 하나님의 말씀 먹으면 죽으리라는 이 확실한 기준이 있었으면 이게 갈 텐데 아담으로부터 듣고 기준을 확실히 잡지 못한 거예요. 우리 어릴 때 보면은 다 이게 뭔가 이 체조대항을 할 때 누군가 딱 지적하고 손들어 기준하라고 해요. 기준! 기준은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딱 그 사람 기준은 이 사람을 기준으로 양팔 감겨가 뒤로 쫙 서잖아요. 기준이 흔들리면 전체가 다 흔들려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딱 기준이 되어질 때 옳고 그름, 이 기준을 통해서 바른 것은 부여잡고 아니면 노해야 되는데 오늘 이 기준이 이 시대에 흐트러지고 있기 때문에, 기준을 잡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다른 것 없습니다. 우리가 이 죄 계속해서 우리가 예수 믿는 한 천국 가기까지 완전한 모든 육의 몸을 벗어버리기까지 우리가 싸워야 할 하나의 싸움이 뭔가 하면 이 죄에 대한 겁니다. 이것을 이기는 방법은 다른 게 없어요. 내 육으로는 절대 못 이깁니다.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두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잘 사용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빛 가운데 거하고 좋은 사람과 사귀고 좋은 것을 바라보고 좋은 것을 먹고, 여기 먹는 것은 뭐 과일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좋은 말씀을 먹고 좋은 것들에, 이거는 우리가 얼마든지 추구할 수 있어. 정크푸드를 먹을 것인지 아니면 맛있는 엄마가 해주는 맛있는 밥을 먹을 것인지 내가 좋은 것을 볼 것인지, 이걸 얼마든지 우리 이거 나중에 하나님께 변명 못합니다. 나 내 나에게 기회를 주거든요. 좋은데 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을 부탁드립니다. 눈으로 보는 대로 내 속에 들어가고 내 속에 들어간 대로 쌓여서 결국엔 그것이 내 입으로 다 나오게 돼 있고 내 손발로 다 나오게 돼 있어요. 하와가 선악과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볼 것이 아니라 생명나무를 쳐다보았다면, 생명나무를 쳐다보고 했다면 그 속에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충만했을 텐데 그렇지 않은 게 문제예요.
아무튼 저와 여러분, 이 죄를 이기는 건 두 가지입니다. 내 자유의지를 잘 사용해서 내 눈을 바로 보고 내 발걸음을 바로 옮기고 서야 될 자리 앉아야 될 자리 잘 분별하고, 그리고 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이걸 확실히 굳게 잡아서 거짓말을 타파할 수 있는 이 두 가지가 역사하지 못하면 여러분 충분히 능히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벌써 이기셨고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면서 제자의 길을 따라가면서 능히 이런 것을 이겨나가며 주와 함께 갈 줄 믿습니다.
아멘.
죄의 근원이 크게 있어요. 죄 짓고 나서는 누구도 변명 못합니다. 왜? 사단이 준 걸로 끝이 거짓말 하나 갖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이 같이 내가 동조했기 때문에 변명할 수 없어요. 아무튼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 삶 가운데서도 잘 분별하시고 눈을 좋은 데 보시고 발걸음이 여러분 있는 곳이 아주 좋은 곳에서 거룩한 곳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부탁드립니다.